한화생명, 왜 입을 다물고 있나요? 재테크학개론이 만든 브랜드 오염. 여기 재테크학개론이라는 이름의 블로그와 채널들, 얼핏 보면 그냥 재테크 정보 같지만 상단엔 버젓이 한화생명 로고, 상담 링크를 누르면 보험 설계사 연결. 문제는 이 구조를 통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송금한 피해자가 생겼다는 것. 그런데 한화생명은 뭐라고 했을까요? 개인 간 거래로 보인다며 책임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채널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일부는 로고만 지웠을 뿐 구조는 그대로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기 문제가 아닙니다. 브랜드 신뢰를 이용한 유인, 그리고 그걸 방치한 조직의 책임. 한화생명, 정말 아무 책임 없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